다음 소식입니다. 목욕과 소주, 자장면 등은 서민들이 즐겨 찾는 품목들이죠. 그런데 최근 이 요금들이 하루가 다르게 올라 서민 살림살이를 더욱 팍팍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승섭 기자입니다.
논산의 이 목욕탕은 지난해 말 열 장씩 묶음으로 팔던 목욕 이용권 가격을 장당 오백 원씩 올렸습니다. 동네 목욕탕을 찾던 서민들에게는 적잖은 부담입니다.
한 달 거 끊으면 좀 싸게 끊거든요. 물가가 올랐으니까 뭐 오르는 거지.
하지만 요금을 올린 업주도 곤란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아홉 명이던 직원을 이십 퍼센트나 내보냈지만 어수선한 사회 분위기에 손님마저 절반 이상 줄어 육 년 만에 값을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.
전기세 몇 번 올랐죠? 수도세 계속 올랐죠. 그러니까 수도세가 저희, 그러니까 공과금이 엄청나요. 어마어마하게 올라서.
충남의 목욕료 상승률이 전국 최고로 나타났습니다. 오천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으로 구 점 팔 퍼센트 뛰었는데 전국 평균 인상률 삼 퍼센트의 세 배에 달했습니다. 자장면 등으로 한 끼를 때우거나 소주 한 잔으로 시름을 달래기도 부담스러워졌습니다. 자장면 값은 삼 점 칠 퍼센트, 짬뽕은 삼 점 육 퍼센트 올랐고 특히 소주는 십사 점 삼 퍼센트나 올랐는데 최근엔 빈병 보증금까지 인상돼 또 다른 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조짐입니다. 헬스클럽 등의 요금도 들썩거려 새해를 맞아 운동하겠다는 결심마저 주저하게 만드는 등 서민 생활 곳곳에 물가 인상의 그늘이 짙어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.